안녕하십니까? 건강과 행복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신바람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갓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갓은 십자화과에 속하는 채소로 쌉쌀하고 매콤한 맛과 향이 특징이며 김치, 나물, 무침, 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널리 사용됩니다. 갓은 비타민 C, 칼륨, 식이섬유 등 풍부한 영양소 덕분에 요리뿐만 아니라 약용으로도 오랫동안 활용되어 왔습니다. 고대부터 동아시아와 지중해 연안에서 재배되었으며 특히 한국에서는 갓김치가 겨울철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발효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도 쌈채소, 장아찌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되며 건강과 맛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식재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갓이 우리 건강에 어떠한 이점을 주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암 효과. 갓에 함유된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디엔에이 변형을 억제하여 암세포 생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폐암, 유방암, 대장암과 같은 특정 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비타민 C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심혈관 건강. 갓에 함유된 비타민 C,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등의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혈관과 심장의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갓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동맥경화 예방에 기여합니다. 갓에 함유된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갓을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등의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항염 효과. 갓에는 비타민 C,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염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C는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관절염이나 염증성 장질환 등 만성 염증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베타카로틴과 플라보노이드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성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 염증이나 호흡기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장 건강.
갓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해 음식물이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도와 변비를 예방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갓에 포함된 에센셜 오일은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내 가스를 줄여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고 체내 독소 배출을 도와 소화 불량을 개선하며 전반적인 소화기관의 건강을 증진합니다. 다섯 번째, 이뇨작용. 갓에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신장 기능을 돕습니다. 특히 갓에 함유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안정시키고 과도한 수분 축적을 방지합니다. 또한 에센셜 오일은 신장 기능을 지원하고 소변 생성량을 증가시켜 체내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이러한 이뇨작용은 부종을 완화하고 신장 결석이나 신부전과 같은 질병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 면역력 강화. 갓은 면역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체내 방어 시스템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갓에 포함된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과 플라보노이드 등의 항염증 성분은 염증을 감소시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전반적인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 독감 등의 바이러스 감염 예방에 기여합니다. 일곱 번째, 피부 미용. 갓에 풍부한 비타민 A와 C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늘려 피부 탄력을 개선합니다. 또한 갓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여 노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갓은 수분 함량도 높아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 여드름 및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갓은 우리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갓에 포함된 고이트로겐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사람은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갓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에 자극을 주어 복부 팽만감이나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민감한 위장을 가진 사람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갓에 포함된 칼륨은 고혈압에 도움이 되지만 저혈압이 있는 경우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더 낮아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갓의 다양한 효능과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갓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해 보세요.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나가며 더 나은 삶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과 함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모든 순간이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바람 건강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